안녕하세요, 꼬빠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어, 남미복어들 먹이 어, 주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 준비를 했습니다. 음. 어, 복어들이 이제 육식성 이제 어종이다 보니까 어, 처음에는 이제 사료로 한번 깃들여 보려고 했는데 어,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쉽지도 않고. 어, 그래서 일단은 어, 그 복어들이 잘 먹는다는 이제 냉동, 일명 냉짱이라고 냉동 장구벌레 요거를 이제 구입을 해서 이틀에 한 번 정도 주고 있어요. 어, 이게 지금 보기에는 이렇게 작아 보이는데 큐브가 요거 하나면은 음, 복어가 이제 네 마리, 이게 그렇게 많지는, 많은, 음, 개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어, 식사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은 요거 냉동장구, 냉짱 요거 우리 저희 남복이들 어, 식사하는 모습을, 먹이 먹는 모습을 한번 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때 남미복어들이랑 뭐 새우, 생이새우, 그리고 이제 가재들을 같이 이제 키우고 있는데 많이들 컸어요. 어, 복어들도 좀 컸고, 또 먹성이 처음에는 이제 좀 없다가 지금은 어, 엄청 먹습니다. 새우나 가재들도 냉장을 되게 좋아해요. 보시면은 한번 넣어볼게요. 예전에 이렇게 넣어줘도 처음에는 반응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한 며칠 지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 넣어주면은 바로 반응을 합니다. 벌써 한 마리가 접근을 하죠. 복어들이 먹성이 엄청 좋아요. 음, 거의 뭐 배가 부르고 할 때까지 엄청 먹습니다. 반응이 되게 좋죠. 근데 뭐 남복이들 뿐만 아니라 음, 새우들도 엄청 반응이 좋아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새우가 생각보다 개체가 좀 많거든요. 어, 제가 한 두 번 정도 어, 저기를 해줘서 한번 넣어줘서 뭐 여기저기 숨어는 있겠지만, 음, 많이 자라기도 했고, 어, 개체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냉장이 저렇게 뭐 복어들이 먹고 많이 남을 것 같아도, 음, 새우들하고 가재들, 그리고 이제 청소 물고기 오토싱도 한 네 마리 정도 지금, 음, 같이 있거든요. 그 친구들이 찌꺼기 남지 않게 싹 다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뭐 그렇게 어항이 지저분해지진 않아요. 거의 다 소진을 하기 때문에. 음, 벌써부터 엄청 먹어서 배가 엄청 나왔죠. 배가 저 정도 부를 때까지 엄청 먹어요. 어. 요거 냉장을 한번 더 사두면, 음, 먹이, 다른 먹이는 굳이 뭐 더 주지 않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후에 조금 개체가 좀 커지면 그때는 뭐 다른 먹이도 한번 생각해 볼 생각인데, 일단은 뭐 한동안은, 음, 냉장만 줘도 충분히, 음, 키우는 데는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요거 이제 남미복어들 먹이 외에 또 이제 뭐 새우나 가재용으로 따로 또 사료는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 크게 뭐 먹이나 뭐 그런 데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반응도도 좋고, 그리고, 어, 물 보충도 좀 자주 해주고 있고, 예. 나중에 되면은 아마 조만간, 음, 금세 수조를 조금 큰 걸로 바꿀 시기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 새우들도 엄청 잘 먹죠? 냉짱 하나씩 다 붙잡고 있어요. 음. 조만간 한 두 자 이상 되는 수조로 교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좀 너무 작은 걸 처음부터, 처음에 너무 작은 걸 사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이제 개체들 이제 크는, 그 성장하는 그 속도를 봐서, 어, 수조를 교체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먹이 영상은 요 정도 준비했고요. 어, 마지막으로 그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